나, 아, 어이가 없네. 아니, 내가 대출이 왜 안 되냐고, 대출이.
고객님은요, 대출이 안 되세요. 직업이 없으시잖아요.
누가 직업이 없어요? 직업이 없기는. 내 얼굴 잘 봐요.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지? 개그맨 노우진입니다.
어머, 노마진 씨!
노우진, 노우진!
아, 노우진이 누구예요? 저 몰라요.
아, 내 이름까지 해야 돼? 넌 밀폐된 공간 안에 있어. 빨리.
아, 저 그런 거 모르겠는데.
아니, 왜 몰라? 아, 그러니까 대출을 빨리 해달라고, 대출을.
근데 고객님께서 도...
이게 대한민국을 싹 훑어 지났던 유행어인데 밀폐된 공간,
아, 직업이 없으신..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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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죄, 아니, 죄송, 죄송, 죄송합니다.
종이컵이 없어서 그래? 어?
무슨 일이야?
아, 네. 아, 은행장님, 이 고객님께서 대출을 해달라고 그러시는데 직업이 없으세요.
아니, 누가 직업이 없냐고!
저 무슨 일 하시는데요?
이 양반은 말이 좀 통하겠구만. 제가 바로 개그맨 노우진입니다.
네?
이거 자꾸 하게. 넌 밀폐된 공간 안에 있어.
아니, 어디 가요?
걸려들었어.
아니, 뭐 가요?
이 양반이 장난하나 진짜. 집에 티비 안 나와요?
아, 무슨 말씀하세요?
야, 나를 못 알아보는 경우는 세상 살다 또 처음이네. 저기, 나 성격 우욱할 것 같으니까 빨리 대출해달라고. 나 이래봬도 어? 대한민국 국가대표 상비군이야. 검도, 검도!
근데 직업이 확실치가 않은 것 같잖아요, 고객님.
대출을 해달라고!
여보세요? 어, 그래 여보. 그래, 이제 수술 들어가지? 그래, 걱정 말고 잘 받고 나와. 수술비? 걱정 마. 너는 네 몸이나 생각해. 어, 그래. 수술 잘 끝나고 이따가 보자. 어.
어디가 밀폐됐냐고요?
그러니까 아닌데요, 정말.
걸려들었어. 이 유행어를 모르면 이 사람이.
꼼짝 마!
그러니까 방향이 알게, 어,
아, 아이고, 뭐야, 뭐야.
어, 다들 꼼짝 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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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가방 안에다 돈 담어 빨리.
예, 저기,
어.
빨리!
저기요. 국가대표 검도 그거였다며. 그거 어떻게 해봐요.
내 손에 뭐라도 좀 잡혀야 하지, 내가. 그냥 하게. 머리! 머리!
이걸 좀 어떻게 울어?
이렇게도 약해 빠진 나라는 것.
내가 이렇게나 겁이 많은 사람인 걸 여태 몰라서 모르고 난 살아서 네가 날 떠나기
전에.
뭐 하는 거야? 어, 장난쳐? 다들 죽고 싶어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저 아가씨 해칠 맘 없으니까 빨리 돈이나 담아줘요, 빨리!
예? 예.
자, 내가 볼 때는 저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 같진 않은데.
천만 원만 담아줘요. 그거면 돼.
그럼 내가 인기 개그맨이니까 내가 마음의 문을 좀 열게요.
에?
인기 개그맨이네.
아니, 인기가 어, 무슨 인기?
저 아저씨, 저는 개그맨이지만 오늘 방청권 주고 왔어요.
이거 뭐예요?
아유, 뭐야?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?
우리 엄마 내가 맞박인 줄 알고.
장난치지 마요! 나 웃을 기분 아니라고! 왜 그래?
저 이렇게 하면 웃길 거라고 이 친구가 이게.
웃기지도 않고.
그럼 내가 저 사람 마음을 바꿔볼게.
아니 뭘로?
미인계로. 나 그거 자신 있거든. 오빠, 나 오늘 한가한데. 얼음처럼 차가워진 심장인데 결국 이별 앞에 하찮아진 사랑인데.
저 괜히 성격 돋구지 말고 일로 와.
아니 미인계인데.
뭐 하는 거야? 지금 저 여자 뭐 하는 거야?
저 지나가다가 똥 밟았다고 생각하시고.
아, 장난이라도 너무 심하잖아. 우리 마누라가 죽어가고 있다고. 수술비가 없어서 한시가 급하단 말이야. 병원에서는 계속 나가라고만 하고.
뭐 하는 거야?
지금 비상벨을 울려야지. 잡아야죠 저 사람.
하지 마.
아니 왜 그러세요? 잡아야지.
내가 책임질 테니까 하지 마. 이봐 젊은이, 우리 마누라도 내가 그렇게 해서 잃었다. 이깟 돈, 자, 이 돈, 자, 돈 이거, 이거 가져가.
아니 나, 나 대출은.
어? 가져가서 마누라 꼭 살리도록 하게.
받을 수가 없어.
저기요!
어떻게?
어, 또 오는 것 같아. 이쪽 뒤로, 뒤로 가야 돼. 내가 셔터문을 내리겠네.
자, 자, 어. 아이, 셔터 내리지 마! 셔터 내리지 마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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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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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셔터 내리고 그래요, 진짜.
당신 누구야?
저 그냥 공과금 내러 왔는데? 아, 엄마. 아니, 공과금 동생 보내라니까. 왜 날 보내니? 내 안에 왜 사니? 헤아려 볼수록 미워.
매일 너를 사랑하는데 그리워하는데 가슴을 막아도 쉴 새 없이 눈물이 흘러 태어나.
태어나서 너같이 쉬운 놈은 또 처음 본다.
아이 저,
아, 걱정 마십시오. 경찰입니다. 야, 너 같은 인간 쓰레기들은 아주 뿌리를 뽑아버려야지.
아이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.
에헤, 이런 놈들은 근본부터 글러먹은 놈들이라고.
아니,
야 이거 이봐, 빨리 도망가게.
어, 뭐야?
도망가세요!
뭐야, 너희들 안 패요?
죄송해요!
거기서 가지 마 임마.
죄송해요!
야,
죄송해요!
거기 서라고!
못 잊어 내가 날 잊어도.
나보다 더 소중한 오직 너일 테니까.
아,
널 원하는 널 사랑하고 이대로 기다리다
내게 널
내 삶이 멈춰도.
삶이 멈춰도. 전, 전화 줘. 여보, 수술 잘 됐지? 나 너 만나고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. 사랑해. 후회는 없어. 살아있는 한
괜찮아.
네 남자로 살다가 네가.